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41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위협이 있습니다. 그것은 질병일 수도 있고 재난일 수도 있습니다. 사고일 수도 있고 실패와 상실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와 같은 재난이 지나간다 해도 우리에게 파라다이스가 펼쳐지는 것은 아닙니다. 또 다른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계속 이어지겠죠. 자, 이러한 불안한 시대, 문제가 끊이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바로 그 말씀이 두려움에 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당시 이스라엘을 둘러싼 주변 상황은 한마디로 두려움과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강력한 바사제국의 고레스 왕이 등장해서 먼저 바사민족을 통합한 후에 영토를 넓혀가기 시작하던 때인데요. 그는 메대를 정복하고 루디아를 정복하고 그렇게 막강했던 바벨론까지 점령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힘없는 이스라엘은 공포와 두려움에 휩싸이게 된 거죠. 그런데요, 나중에 보면 결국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오히려 그 고레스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러고 보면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 백성과 함께 하셨으며 그들을 도우셨고 그들을 인도하셨는가에 대한 증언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과 당신의 백성들 사이 그 관계에 대해서 세 가지 사실을 분명히 밝히면서 그 결론으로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 첫째가 8절에 나오죠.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과 당신의 백성의 관계를 주인과 종의 관계로 표현하셨습니다. 원래 종은요, 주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종은 오직 한 주인에게만 순종해야죠. 우리 하나님은 기분이 좋으면 주인이시다가 기분 나빠지시면 주인이 안 되시는 그런 주님이 아니십니다. 절대적인 주인, 변함없는 주님이시지요. 무엇보다 절대적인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신 주님은요, 자기의 종을 절대적으로 보호하십니다. 그렇게 종은 전적으로 주인의 책임 하에 있습니다. 종은 주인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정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는데 우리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무엇이 겁나겠습니까? 둘째로 볼 것이 8절에서 나의 택한 야곱아 이 부분입니다. 우리는 선택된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죠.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요, 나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을 이사야서 43장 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요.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 택하심을 받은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이 사실, 이 진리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으면요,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가 8절 끝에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라고 부르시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벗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벗이라는 표현은요, 대단히 친밀한 표현이지요. 벗, 친구와 함께 있으면요, 참 좋습니다. 함께 걷고 얘기도 나누고 함께 울기도 하고 함께 웃기도 합니다. 그렇게 친구와 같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즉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거지요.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만 있으면요, 우리에게 있어서 문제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3편 6절에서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큰 소리치며 고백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얼마나 좋은 하나님이십니까? 얼마나 든든한 하나님이십니까?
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데 본문 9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땅끝에서부터 부르셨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땅끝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갈대아 우르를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땅끝만큼이나 멀리 떨어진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는 거죠. 그만큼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부르셨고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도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땅끝에 있었죠. 정말 우리는 도저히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렇게 자녀로 삼아 주셨고 오늘까지 지키며 인도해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답답하고 어찌해야 좋을지 모를 때를 지나고 계십니까? 근심과 걱정으로 너무나 불안한 때를 지나고 계십니까? 한숨만 나고 눈물이 앞을 가리는 그런 때를 지나고 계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 의지하시고 붙드셔서 세상의 두려움, 불안함도 이겨내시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주님 되시는 하나님의 택하신 종으로서 우리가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말씀 붙드는 삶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특별히 우리 미국 대통령 선거가 딱 3주 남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리더가 세워져서 미국이 성경적인 가치관 위에 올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주님 되시고 우리 삶을 주관하시며 우리를 택하고 부르셔서 자녀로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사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이제 딱 3주 남았습니다. 우리 기도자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리더를 통해서 이 미국이 다시 성경적인 가치관 위에 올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